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 엄청 춥더라고요. 설악산에는 벌써 눈이 내렸다고 하는데 오늘도 새벽에 추워가지고 차 안에 있는 옷을 겹겹이 껴입고 경매에 참여를 했습니다. 오늘은 갈치나 조기는 제가 경매를 받질 않았습니다. 일단 제 눈에 선도 자체가, 선도라는 거는 싱싱함을 말씀드리는데요. 싱싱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일 물 좋은 병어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제가 미리 지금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있는데 그 안에서 이렇게 한쪽에서 4마리만 꺼내봤습니다. 자, 보시면 모든 생선은 머리에서부터 꼬리 끝까지 길이를 말을 하거든요. 병어는 한쪽 꼬리는 짧고, 진짜 참 병어는 그래요. 덕자 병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더 맛이 없고 사이즈 꼬리가 이렇게 비슷하게 있고요. 참 병어는 한쪽만 길어요. 그리고 이런 지느러미가 이렇게 약간 둥그스름하게 이쁘고요. 아니면은 덕자 병어는 여기가 칼처럼 뾰족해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눈동자 한번 보시고요. 생물입니다. 냉동 아니에요. 팔도수산은 그날 경매 받은 물건만 판매를 하고요. 냉동은 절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사이즈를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9cm까지 나오네요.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29cm요. 그 다음에 27cm. 또 하나 볼게요. 25cm. 지금 꼬리가 접혀서 적당한 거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지금 이쪽은 꼬리가 지금 접혀 있는 상태라 사이즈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이것 또한 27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안에 있는 걸 하나 꺼내 가지고 방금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 거, 그 다음에 또 무작위로 꺼냈어요. 무작위로 보겠습니다. 사이즈 뒤에까지 가장 긴 쪽으로 볼게요. 25cm 나오는데 지금 꼬리가 접혀 있죠? 정확하게 안 보이죠? 자, 조금 작다 싶은 것들은 25, 6cm까지 나오고요. 큰 것은 28cm, 29cm까지도 나오네요. 10마리에 오늘 정말 최저가입니다. 10마리 65,000원 드릴 거고요. 아, 저는 식구가 너무 없습니다 하신 분들 5마리는 35,000원 가겠습니다.
35,000원이요. 선도에 문제 없고요. 저는 오늘 가장 신선하고 좋은 병어를 준비했어요. 갈치나 조기는 제가 말씀드렸죠. 갈치는 조금 말랑말랑해요. 물르다고 말하는데 약간 말랑말랑거리고, 조기는 조금 잡은 지가 좀 상당히 지난 것을 경매를 받아서 그런지 약간 냄새가 나는 것 같고, 제 판단에는 그랬습니다. 제 판단에는 조금 선도가 좋지 않아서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이즈를 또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고 볼펜을 한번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병어 필요하신 분들, 뭐 설도 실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런 거는 미리 좀 사서 냉동에 넣어놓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정에서 지금 무 넣고 조림 좀 해서 드시고 또 구워서 드시고, 안에 작은 가시들이 없는 이게 한쪽 면이 다 살이거든요. 그래서 횟감으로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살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녀나 손자 돌보고 계신 조부모님들 애들 먹이기에 이것만큼 저렴하고 좋은 생선은 없지 않을까 싶네요. 조기도 뭐 갈치도 다 좋지만 비싸니까 일단은 네. 이 정도 오늘 제일 싸게 산 병어입니다. 이때 병어 준비해서 좀 드셔보세요. 아, 나는 병어에 대해서 좀 병어를 드셔보셨다 하신 분들은 10마리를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65,000원입니다. 택배비까지 65,000원. 아니다, 나는 뭐 한 번도 보지 않고 먹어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5마리만 구매해도 오늘 한번 보내드릴게요. 35,000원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고 입금해 주시면 오늘 보내서 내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우젓 주문이 주말에 굉장히 많아가지고 다 보내드리려고 포장을 해놨고요. 자, 손도 한번 보세요. 물을 많이 일부러 사서 넣질 않았습니다. 그만큼 얘가 숙성이 되면 더 맛이 있을 거고요. 새우로만 가득가득 채웠습니다. 3kg 한 박스예요. 한 통이에요. 3kg 한 통에 지금 25,000원 드리고 있고요. 모든 게 다 올랐는데 새우젓만 싸게 사가지고 가격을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렇게 착한 가격 있으면 거기서 사십시오. 그리고 국내산인지 아닌지 보시고 사세요. 가끔씩 제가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목포 수협에서 경매 받아서 보내드리는데 그거 외국 거 아니요? 이렇게 물어보실 때 아우 저 갑자기 화가 확 나더라고요. 뭐 추젓이니까 조금 잘기는 합니다. 오젓이나 육젓에 비해서 잘기는 한데 새우 자체가 고소합니다. 김장하실 때 뭐 1년 농사나 같은 김장하실 때 중국산 이런 거 새우젓 쓰지 마시고 목포에서 가지고 가는 이 좋은 새우젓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가격이 언제 어떻게 오를지 모르니까 이 가격에 계속해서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고요. 한 통에 25,000원, 두 통에는 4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